안녕하세요. 오늘도 썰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후반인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나름 인생을 잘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해서 아들, 딸 낳았고 잘 키워서 시집장가 다 보냈으니 말년에 손주 용돈이나 주면서 여생을 편하게 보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 그 사건으로 인해 내가 뭐 때문에 이러고 살았나 싶은 생각에 괴로워서 잠도 잘 오지 않더군요. 병원 약을 먹지 않으면 한숨도 잘 수 없었어요. 다행히 지금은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네요. 지난 삼십 년을 함께 살던 집사람이 바람을 피웠고 그로 인해 헤어지게 된 것 때문이었습니다. 뉴스에서 황혼이혼이 유행이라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그것은 남들에게나 해당하는 이야기고 저랑은 전혀 상관없는 일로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집사람과 싸우지도 않았고 단 한 번도 언성을 높인 적도 없었습니다. 제가 잘난 사람이어서 그랬던 것은 아니고 집사람 때문이었어요. 집사람은 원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불륜 같은 것은 절대 하지 않을 사람이었어요. 오로지 가족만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집사람은 살면서 언제나 가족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희생하는 사람이었어요. 자기한테 들어가는 돈은 십 원도 아까워하고 저나 자식들을 위해서 필요한 거라면 얼마가 되었든 절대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어서 화를 내면서 이야기를 하면 한 번도 제 이야기를 무시하거나 화를 내면서 맞받아치지 않았어요. 제 이야기를 먼저 끝까지 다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미안해요. 라고 하며 제 화를 풀어줬습니다. 제 의견이 자기의 생각과 다르더라도 그렇게 했습니다. 어지간한 것은 저한테 맞춰주는 편이었어요. 하지만 제 생각이 정말 틀렸다고 생각할 때는 며칠이 지난 뒤에 차분히 저를 설득했어요. 그때도 화를 내지 않고 여보, 당신 생각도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런데 제 생각에는 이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당신 생각은 어떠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집사람이 이렇게 먼저 한 발 물러나 주니 싸울 일이 없었어요. 저는 결혼 잘했다, 행복하다 생각했어요. 주위 사람들이 저희 부부가 금실이 좋다고 다들 부러워했으니까요. 오죽하면 제 자식들도 어릴 적부터 저희가 하는 것을 보고 자라서인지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아들은 엄마 같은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 하고 딸은 엄마 같은 아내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집사람은 저에게나 자식들에게나 자랑이고 모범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늦바람이 무섭다고 말을 하던데 겪어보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늦바람이 나니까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주변에서 누가 뭐라고 해도 듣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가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 나중에는 그게 늦바람이 아니라 살면서 처음 걸린 거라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결혼해서 살면서 수없이 바람을 피우고 별짓을 다 했지만 그동안 저는 바보같이 모르고 살았다. 이런 생각마저 들면서 괴로웠습니다. 집사람의 실체를 이제야 그것을 알게 된 거죠. 저는 올해 쉰아홉이고 집사람은 쉰입니다. 집사람은 결혼하고 지금까지 집안일하며 밖에 나가서 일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결혼 초에 회사 다니다가 나중에는 조그마한 납품업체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집사람에게 고생 안 시키겠다고 약속했어요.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라고 한 적도 없고 집사람도 일을 하고 싶다고 한 적도 없었어요. 집사람은 집이 편하다는 사람이었어요. 나가면 괜히 돈만 쓰고 할 것도 없다고 했죠. 집사람의 취미는 드라마를 보는 게 전부였어요. 시장에 가서 장을 보거나 가끔 고향 친구들을 만나려고 외출하는 것 말고는 거의 집에 있었습니다. 집에만 있어서 심심하지 않냐고 하면 괜찮다고 가정주부가 집에 있어야지 어디를 가냐고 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딸을 시집 보내고 난 뒤부터 외출이 잦아진 겁니다. 자식들을 다 여의고 허전한 마음이 들면서 집에 혼자 있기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딸을 시집 보내고 나니 아들 장가 보낼 때와는 또 다른가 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짊어졌던 짐을 다 덜었다는 생각에 시원섭섭하나 보다 했죠. 그래서 집사람의 외출이 잦아도 그러다 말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활비 외에 돈을 줬어요. 밖에 나가서 옷이라도 사입고 미용실 가서 머리라도 하면서 기분 전환하라고 했습니다. 집사람도 기분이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았어요. 축 처져 있던 사람이 활기를 되찾았으니 저도 덩달아 기분도 좋고 힘이 났습니다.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노래도 흥얼거리고 즐거워 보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외출의 횟수가 점점 늘어났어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하던 것이 매일같이 나가는 거예요. 안 하던 화장을 매일 하고 향수도 뿌리더군요.
요리하는 가정주부가 화장품 냄새가 나면 어떻게 하냐고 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어떤 날에 하루 종일 뭘 하고 돌아다녔는지 설거지며 빨래며 그대로 놔두고 집안일을 하나도 안 했더라고요. 지저분한 꼴을 절대 못 보는 사람인데 정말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밖에 놀러 다니는 건 좋은데 집안일에 좀 신경을 쓰라고 한마디 했죠. 평소 같으면 미안해, 바쁜 일이 있어서 그랬어 하고 좋게 이야기하고 넘어갔을 텐데 그날은 아니었어요. 저한테 잔소리 좀 그만하라고, 듣기 싫다고, 짜증이 난다고 하는 거예요. 나이 먹으니까 잔소리만 는다고 하며 집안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돈이나 많이 벌어. 나도 남들처럼 좋은 옷 입고 싶고 돈 걱정하지 않고 마음껏 쓰고 싶어 하더군요. 제가 뭐라고 했다고 이렇게 짜증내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부자는 아니어도 지금까지 돈 걱정하지 않고 살 만큼은 가져다 줬는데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씀씀이가 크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돈 타령을 해대니 뭔가 이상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더 하려고 했지만 피곤하다고 먼저 잔다고 들어가 버리더군요. 그 후로도 집사람은 이상하게 평소와는 다른 행동을 계속했습니다. 옷도 나이에 맞지 않는 화려하고 아가씨들이나 입을 법한 속이 환하게 다 비치는 옷을 사 입더군요. 속옷도 야한 걸로 색깔도 종류별로 사고요. 그리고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면 사람이 들어오나 나가나 신경도 쓰지 않고 방구석에서 틀어박혀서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집에 있는 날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뭐 하나 보면 휴대폰을 들고 누구랑 통화하거나 문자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제가 방에 들어가면 통화하다 갑자기 끊고 휴대폰을 감추면서 왜, 뭐 줄까? 배고파? 이러더군요. 꼭 나쁜 짓을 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당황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밥때가 되어서 밥 안 먹냐고 하면 당신은 나한테 밥 달란 말밖에 할 말이 없어? 내가 당신 밥 차려주는 사람이야? 당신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밥통에 밥 있고 냉장고에 반찬 있으니 꺼내서 차려 먹으면 되잖아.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상을 차리면서 뱃속에 거지가 들어앉았나? 그렇게 하면 어느 여자가 좋아하겠냐? 젊어서 그만큼 했으면 할 만큼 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해야 되냐? 나이 먹으면 변할 줄도 알아야지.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벌어다 주길 하나. 나같이 복 지질이 없는 여자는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다. 으이구 내 팔자야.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 왜 그러나 싶었어요. 저한테 뭔가가 단단히 틀어졌나 해서 대화하려고 하면 짜증만 내더군요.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고민 상담을 하니 갱년기가 온 것 같다며 잘해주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집에 꽃다발을 사서 들어갔어요. 집사람이 꽃을 무척 좋아하거든요. 꽃을 받고 좋아할 집사람을 생각하며 일찍 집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갔나 전화해봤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아홉 시가 넘어도 안 들어오고 밥통에 밥도 없고 그래서 혼자 라면 끓여 먹고 치우고 있는데 그제야 집사람이 들어오더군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 딴에는 기분 좋게 해주려고 꽃까지 샀는데 집사람이 그렇게 하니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뭐를 하고 다니느라 이렇게 늦게 들어오냐고 소리쳤어요. 그랬더니 내가 외박을 한 것도 아니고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닌데 왜 그러냐고 도리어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어디를 간다고 하면 말을 해줘야지 아무 소리 안 하고 이 시간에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고 했죠. 화낼 사람이 누군데 자기가 화를 내다니 어이가 없어서 저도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랬더니 알겠으니 그만하라면서 방으로 들어갔어요. 기분 풀어주려고 꽃까지 사서 들어왔는데 싸우고 말았으니 제가 좀 참을 걸 싶더군요. 그래서 화를 가라앉히고 집사람에게 갔어요. 제가 들어가니까 전화를 하다가 급하게 끊더라고요. 왜 인기척도 내지 않고 들어오냐고 하더군요. 전화하고 있는데 놀랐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집에서 내 방에 들어가는데 노크까지 하고 들어가야 하나 싶었어요. 아무튼 화해하려고 했기 때문에 꽃을 집사람에게 주면서 화를 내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당신 요즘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 사왔다며 기분 풀라고 하며 꽃을 줬습니다. 그런데 꽃을 받지는 않고 방을 나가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누가 꽃 받고 싶다 해서 사왔냐고 차라리 돈으로 주지 그러는 겁니다. 요즘 들어 돈돈 그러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귀찮다고 작은 방에 가서 잔다고 건들지 말라고 하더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집사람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였습니다. 그러지 않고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됐어요. 그런데 작은 방에서 집사람이 조용히 통화하는 것 같더라고요. 목소리가 작아서 방 밖에서는 잘 안 들렸지만 분명히 통화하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문을 열려고 하는데 문이 잠겨 있었어요. 문을 두드리며 뭐하고 있냐고 놀라고 했죠. 그랬더니 문은 안 열고 잠자는데 왜 그러냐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때 느낌이 왔어요. 내가 알면 안 되는 전화를 하고 있었구나 하고요.
분명히 뭔가 저한테 숨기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다음날 집사람이 뭐하고 다니는지 뒤를 몰래 따라가 봤어요. 그런데 아침에 제가 출근하고 한 시간 뒤에 집사람은 집에서 나와서 어디론가 가더군요. 짧은 치마를 입고 진한 화장을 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집사람을 봐왔지만 그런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커피숍을 들어가서 어떤 남자를 만나더군요. 그런데 마주보고 앉는 것이 아니라 옆에 딱 붙어 앉아서 팔짱까지 끼고 그 남자 어깨에 기대고 있는 거예요. 피가 거꾸로 솟더군요. 집사람이 이상하게 변한 이유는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 남자가 제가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 남자는 딸의 상견례 날 봤습니다. 사돈 어른이 돌아가신 형님의 아들이라고, 외국에서 살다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다고, 지금 같이 살고 있다더군요. 사위하고는 어릴 때부터 친형제처럼 지내는 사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들뻘 되는 사람이라는 것도 정말 기가 막혀서 미칠 지경인데 사위의 사촌하고 바람이 난 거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더군요. 성격 같아서는 당장에 두 것들을 잡아 죽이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일이 커져서 사돈이 알게 되면 큰일이잖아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딸이 받을 상처 때문에 조용히 해결하자 마음먹었습니다. 그것들은 커피숍을 나가 어디론가 가는데 저는 집 쫓아가지 않았어요. 어디를 가는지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되면 제가 어떤 짓을 할지 몰라서요. 저는 회사로 가서 일을 대충 마무리하고 집에 일찍 들어갔어요. 집사람은 없었고 밤 열한 시가 다 되어서 들어왔어요. 저는 어디를 갔다 왔냐고 했죠. 집사람이 친구들을 만나고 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어디서 누구를 만났는지 다 아는데 왜 거짓말을 하냐고 했어요. 그리고 엄마라면 자식 생각해서 이쯤에서 그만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이혼하자고 하는 겁니다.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아들뻘하고 그러고 싶냐고, 그리고 사위하고 사촌지간인데 미쳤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알았냐고, 혹시 내 뒷조사 했냐고 하더군요. 화낼 사람은 전데 지가 어이없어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 상관없대요. 사랑하는데 그딴 게 무슨 걸림돌이냐고, 이해 같은 거는 바라지도 않는다더군요. 이 정도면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 아닌가요? 그딴 거는 아무 상관도 없다니 제정신을 가진 사람이 할 소리는 아니잖아요. 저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딸아이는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런 벌을 받아야 하나요?
자기 엄마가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 밝혀지면 이제 결혼해서 한창 행복할 때에 시댁에서 겪을 일과 상처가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당신이 나 싫다고 하면 이혼해 줄게. 그리고 다른 남자 만나도 다 이해할게. 하지만 그놈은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나를 생각해서라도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 미쳤어. 그러니까 가르치려 하지 마. 그냥 이혼하면 되잖아. 내가 당신하고 살면서 애들 뒷바라지하고 당신 수발 들면서 내 할 도리 다 했잖아. 그렇게 내 인생 포기하며 살았어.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살기 싫어. 나 정말 다시 태어난 것 같아. 그 사람한테 사랑받으니까 너무 행복해. 너만 희생하고 산 것처럼 말하지 마. 나도 가족들 위해 모든 걸 포기하고 살았어. 너 인생에 간섭하고 싶은 생각 없어. 하지만 자식이 걸려있으니까 하는 거야. 그 남자랑 헤어지면 이혼해 줄게. 그렇게만 해주면 재산 절반 준다고 했어요. 딸아이를 위해서 그런 거였습니다. 그런데 못 헤어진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럼 이혼 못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기가 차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나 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그 사람 사랑해. 너무 사랑해서 수도 없이 잤어. 우리 너무 잘 맞아. 그래서 죽어도 못 헤어져. 그 말을 듣고 어이가 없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집사람은 방으로 들어가서 짐을 챙겨서 나 앞으로 그 사람하고 살 거야. 그러니까 재산 분할 해달란 소리 하지 않을게. 내 앞으로 되어 있는 돈만 가지고 가게 해줘. 나 그 정도는 받을 자격 충분하잖아. 당신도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 한 번뿐인 인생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라는 말을 하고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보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가지 말라고 붙잡을 수는 더더욱 없었습니다. 집사람이 집을 나가고 정말 힘들었어요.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있게 되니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며 괴롭더라고요. 회사는 몸이 안 좋아서 며칠 쉰다고 했어요. 다행히 직원들이 다들 오래 일해서 저 없어도 잘합니다. 저는 매일 술을 마셨어요. 너무 괴로워서 맨정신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술을 마셔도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더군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기로 했어요. 아들하고 딸에게 전화해서 집에 오라고 했어요. 둘에게 그간의 일을 다 이야기했어요. 아들과 딸은 충격을 받았고 믿지 못하겠다는 말만 하더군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했더니 딸은 당장 이혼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시부모님과 남편 얼굴을 볼 자신이 없다고요. 아들은 그런다고 내가 이혼하면 어떻게 하냐고 했지만 딸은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저는 딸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안사돈이 저를 찾아온 거예요. 며느리한테 들어서 다 아는데 아직 애들 아버지는 모른다고 하더군요.
다 제가 집안 단속을 못해서 벌어진 일이라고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하셔서 딸아이는 이혼을 하겠다고 한다 했어요. 그랬더니 며느리 생각 말고 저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면 염치 없지만 딸이 이혼하기를 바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알겠다고 자기 생각도 같다고 사돈 어른은 어떻게든 설득할 테니 얘들 이혼 이야기는 없던 거로 하자 하시더군요. 다행이었습니다. 며칠 뒤에 사돈 어른을 찾아가 백배 사죄 드렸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분들이셨고 딸아이가 제 시부모님께는 예쁨을 받는가 보더라고요. 안 그랬더라면 그런 걸 이해하고 넘어가는 시부모님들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집사람과 조정기간을 거쳐서 이혼했어요. 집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줬습니다. 그 사람 명의로 되어 있는 이억을 줬습니다. 그리고 사돈 어른을 봐서 그 남자한테는 어떤 소송도 하지 않았어요. 어느덧 이혼한 지 몇 달이 지났네요. 저는 아직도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네요. 그런데 며칠 전에 회사 퇴근하는데 집 앞에 집사람이 있는 거예요. 저는 상대도 하기 싫어서 그냥 모른 척하고 집에 들어가려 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무릎을 꿇고 제 바짓가랑이를 잡으면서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오냐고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한 번만 용서해 달라더군요. 용서만 해준다면 평생 저에게 속죄하며 저만을 위해서 살겠다고요. 그 소리 듣는데 소름이 끼쳤어요. 그래서 네가 인간이면 지난날 네가 나한테 했던 일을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너 같으면 용서할 수 있겠냐고 했죠. 아무 말 못하더군요. 그래, 이제 네가 저지른 짓이 어떤 것인지 잘 알았으면 죽어서도 다시 보지 말자 했어요. 그랬더니 다시 안 올 테니 돈 좀 주라고 하더군요. 위자료로 이억 주지 않았냐고 그 돈 어쨌길래 돈을 달라고 하냐 했습니다. 울면서 다 이야기하더군요. 그놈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고 해서 당장 결혼해서 같이 살 줄 알았대요. 그런데 결혼은 나중에 하자 해서 이유를 물어봤더니 지금 벌려놓은 일이 있어서 당장은 못하겠다. 자기랑 결혼해서 불안듯이 살려면 돈이 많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 미안하다. 지금은 사정이 안 좋아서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꼭 행복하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돈 벌어서 자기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말에 속아서 가지고 있던 돈을 준 거예요. 돈을 주자마자 그 뒤로는 만날 수 없었대요. 집에도 들어오지 않고 전화를 하면 일이 바빠서 그런다. 곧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으니 기다리라고만 한 거죠.
계속해서 집에 안 들어오니 의심스러워서 회사에 찾아간 거죠. 그런데 그 남자가 말한 회사 같은 거는 처음부터 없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경찰서에 가서 신고했는데 완전히 사기꾼이었던 것을 그제야 안 거죠. 외국에서 사업하다 망해서 한국 들어온 거였고 돈이 필요해서 집사람을 이용한 거였어요. 그 남자는 자기가 돈을 달라고 한 적 없는데 알아서 투자한다고 한 거라고 자기는 죄가 없다고 했다더군요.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돈을 되찾기는 글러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혼인신고만 하지 않았지 같이 산 지 십 년 넘은 여자도 있었고요. 사돈도 여자가 있는지는 몰랐다 하더군요. 하여튼 그렇게 돈을 다 날리고 월세도 못 내고 생활비도 없으니 쫄쫄 굶다가 아들을 찾아가서 돈을 받았더라고요. 아들이 돈을 주면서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약속하라고 했대요. 돈은 다 떨어져 가는데 아들한테는 못 가니까 결국 저를 찾아온 거였습니다. 정말 갈 때까지 간 정신 나간 여자였어요. 한심하게 짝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없어 굶어 죽어도 어떻게 그 짓거리를 하고도 아들을 찾아가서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나요? 엄마라는 사람이 그럴 수 있습니까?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간 거였어요. 그래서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하라고, 네가 죽든 살든 내 알 바 아니니까 나한테 그리고 애들 찾아가서 이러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속았다면서 피해자라고 억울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그렇게 하라고 했냐고, 네가 저지른 죄값 받는 건데 뭐가 억울하다 하냐고 했어요. 사랑한다고 해서 가족들 다 버리고 간 사람이 무슨 염치로 그런 말 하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무 말 못하고 울기만 하더군요. 그래서 울어봤자 아무것도 바뀌는 거 없으니 가서 일자리나 구하라고 하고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솔직히 이혼하고 지난 몇 달간 그 여자가 불행해지기를 빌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망가진 모습을 보자 시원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군요. 그래도 삼십 년 가까이 한 입을 덮고 한 집에서 살면서 함께한 사람인데 밑바닥까지 추락한 모습에 마음이 안 좋네요. 하지만 어차피 그 여자가 선택한 일이고 이미 이혼해서 다 끝난 마당에 더 이상은 그 여자와 엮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애들 엄마라고 해도요. 애들도 지 엄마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산다 하더군요. 이번 일을 겪고 나니 제 삶을 뒤돌아보게 되었어요. 제가 그동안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너무 앞만 보고 달린 건 아닌가. 그래서 그 여자를 외롭게 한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떠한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그 여자를 용서할 수는 없지만요. 저는 슬슬 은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애들도 다 여의고 자기 밥벌이는 하면서 잘 살고 있고 제가 책임져야 할 사람이 없으니 시골에 가서 조용히 살려고요. 뭔가 마음이 지쳐서 모든 걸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살고 싶네요.